여운이 가시기 전에 대홍단 감자 연습했나 들어보자.
아씨. 대홍단 감자? 벼락치기 간다. 아니 왜 맨날 대홍단 감자 같은 거 시키냐고. 아 춘식이년 진짜 춘, 춘식이년 안 되겠네.
정말 정말 좋아요.
이거 기억났네.
둥글둥글 왕감자 대홍단 감자 커서 하나를 못 다 묵겠죠. 야하 감자 감자 왕감자 정말 정말 좋아요. 못 다 묵겠죠. 햇살처럼 맛있는 대홍단 감자 우리도 티크리도 많이 심었죠. 야하 감자 감자 왕감자 정말 정말 좋아요.
배달 왔어, 배달. 배달 와서 문 열어주고 왔어.
햇살처럼 맛있는 대홍단 감자
이거 이거
너무 커서 하나를 못 다 묵겠죠. 야하 감자 감자 왕감자 정말 정말 좋아요.
이거야.
못 다 묵겠죠.
야, 춘씨가 나 좀 누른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해?
감자 감자 왕감자 감자 감자 왕감자 햇살처럼 왕감자 대홍단 감자
먹는 커서 하나를 못 다 묵겠죠.
아하 감자 감자 왕감자 정말 정말 좋아요. 못 다 묵겠죠. 햇살처럼 맛있는 대홍단 감자 목그리도 디크리도 많이 심었죠. 물하 감자 감자 왕감자 정말 정말 좋아요. 많이 심었죠.
아, 얘기 현타와.
야하 감자 감자 왕감자 정말 정말 좋아요. 못 다 묵겠죠. 햇생동글 왕감자 대홍단 감자 너무 커서 하나를 못 다 묵겠죠. 야하 감자 감자 왕감자 정말 정말 좋아요. 못 다 묵겠죠.
존나 잘하는데?
햇살처럼 맛있는 대홍단 아, 그리도 뒤그리도 많이 심었지요. 야하! 감자, 감자, 왕 감자. 정말 정말 좋아요. 많이 심었지요.
아, 씨발. 아, 현타 와.